필리프 4세, 교황을 굴복시킨 왕, 프랑스 절대왕권의 설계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랑스 카페 직계의 위대한 3명의 군주 중 마지막인 필리프 4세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13세기 말의 유럽. 왕 위에 교황이 군림하던 시대에 그 질서를 정면으로 뒤흔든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교황을 굴복시키고 프랑스 최초의 삼부회를 열었으며 성전기사단을 역사 속에서 지워버린 왕. 오늘의 주인공은 프랑스 왕 필리프 4세, 훗날 공정왕이라 불린 인물입니다. 1285년 프랑스 왕 필리프 3세는 아라곤 십자군 원정 도중 이질에 걸려 사망합니다. 당시 왕세자였던 도팽 필리프는 고작 17세의 나이로 왕위에 오르게 되죠. 도팽 시절부터 제왕학, 법, 행정, 신학까지 체계적인 교육을 받은 그는 준비된 왕이었습니다.
우리의 새 국왕께서는 어리지만 의젓하고 아주 듬직합니다.
그리고 이 젊은 왕은 곧 프랑스 왕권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게 됩니다. 필리프 4세의 조부는 성왕으로 추앙받는 루이 9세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두 차례 십자군 원정, 즉 7차 1248년과 8차 1268년은 모두 실패로 끝났습니다. 특히 7차 원정은 프랑스 1년 왕실 수입의 8배가 넘는 비용이 들었고 루이 9세는 포로가 되어 막대한 몸값을 지불한 뒤에야 석방됩니다.
나의 석방을 위해 너무 많은 돈을 들였어. 백성들을 볼 낯이 없구나.
8차 원정에서는 원정지 하프스, 지금의 튀니지에서 루이 9세가 사망합니다. 이 전쟁의 후유증은 손자 필리프 4세의 시대까지 프랑스 재정을 짓눌렀습니다. 필리프 4세는 즉위 후에도 끊임없는 전쟁에 직면합니다. 1294년부터 1303년까지 잉글랜드의 에드워드 1세와 전쟁, 1302년부터 1304년까지는 플랑드르 공국과 전쟁을 벌였습니다. 문제는 하나였습니다. 바로 돈. 왕실 재정은 이미 바닥이었고 필리프 4세는 전례 없는 결정을 내립니다. 프랑스 교회와 성직자에게 세금을 부과한 것입니다. 당시 교황은 강력한 교황권을 자랑하던 보니파시오 8세였습니다. 교황은 즉시 칙서를 발표해 세속 군주가 교회에 세금을 부과하는 것을 전면 금지합니다. 그러자 필리프 4세는 더 강력한 대응을 합니다. 교황령과의 모든 교역을 차단해버립니다.
이 조치로 교황청 수입이 크게 감소하자 결국 교황이 한 발 물러서며 갈등은 일단 봉합됩니다. 하지만 1301년 필리프 4세가 프랑스 성직자를 반역죄로 체포하면서 갈등은 다시 폭발합니다. 1302년 4월 10일 파리 노트르담 대성당. 필리프 4세는 프랑스 역사상 처음으로 삼부회를 소집합니다. 성직자, 귀족, 평민. 왕은 교황이 아닌 국민의 지지를 선택한 것입니다. 이에 격분한 교황 보니파시오 8세는 1302년 11월 거룩한 하나의 교회라는 뜻의 우남 상탐을 발표합니다. 그것은 세속 권력 위에 교황권이 절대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교황권은 세속의 모든 권력 위에 있는 것이요.
그러나 필리프 4세는 교황의 칙서를 불태우고 교황을 이단과 살인 혐의로 고발합니다. 중세 유럽의 질서가 이 순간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교황과의 갈등이 지속되던 중 교황이 필리프 4세에 대한 파면 교서를 1303년 9월 8일 발표할 예정이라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필리프 4세는 기욤 드 노가레에게 명하여 프랑스 군인들을 교황이 머물고 있는 아나니로 급파합니다.
이봐, 노가레, 지금 당장 군대를 이끌고 아나니로 가서 교황을 생포하라.
1303년 9월 7일 교황을 생포하는 일명 아나니 사건을 일으킵니다. 이때 기욤 드 노가레는 폭언과 함께 교황에게 자진사퇴를 종용하고 로마 귀족 콜로나의 시아라는 교황의 뺨까지 때립니다.
이봐요, 교황. 당신은 아직 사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는 모양인데.
국왕께서 마음만 먹으면 당신을 지옥으로 보내는 것은 식은 죽 먹기야.
교황을 3일 동안 감옥에 가두어 놓은 후 풀어주고 퇴각하였습니다. 아나니 사건이 있은 후 한 달 만에 이 사건의 충격으로 교황 보니파시오 8세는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이후 즉위한 교황도 곧바로 사망하자 필리프 4세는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을 교황에 앉혔는데 그가 바로 클레멘스 5세입니다. 클레멘스 5세는 필리프 4세가 지켜보는 가운데 프랑스 리옹에서 교황에 즉위합니다. 그러던 중 신성 로마 제국의 하인리히 7세가 로마를 점령하자 클레멘스 5세는 1309년 아예 교황청을 아비뇽으로 옮겨버렸습니다. 이가 바로 아비뇽 유수이며 1377년까지 이후 약 70년 동안 교황은 프랑스 국왕의 지배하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재정난에 시달리던 필리프 4세는 또 하나의 결단을 내립니다. 그것은 바로 성전기사단 해체. 1120년에 십자군 전쟁으로 인해 탄생한 성전기사단은 조직 확대 과정에서 조직원들의 재산을 맡아 이를 바탕으로 금융업을 벌였습니다.
조직원뿐만 아니라 왕과 대귀족의 예금 금고 역할을 하기도 했고 높은 금리로 돈을 대출해주는 등 오늘날의 은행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1307년 기사단원들은 이단과 타락 혐의로 체포되었고 기사단은 결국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이들을 해체함으로 그 돈은 필리프 4세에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 사건은 왕권이 종교 권력을 완전히 압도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1314년 왕실은 또 하나의 충격에 휩싸입니다. 필리프 4세에게는 성년이 될 때까지 생존한 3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이들 모두 차례대로 왕위를 잇게 됩니다. 첫째는 루이 10세, 둘째는 필리프 5세, 그리고 셋째는 샤를 4세입니다. 그리고 딸은 에드워드 2세와 혼인해 잉글랜드의 왕비가 된 프랑스의 이자벨이었습니다. 그녀는 장차 백년 전쟁을 일으키게 되는 에드워드 3세를 낳습니다. 그런데 장남 루이의 아내와 삼남 샤를의 아내가 젊은 기사들과 나란히 외도를 저지르다가 들통나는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아바마마, 마르그리트 올케 언니와 블랑슈 올케 언니가 바람을 피우는 것 같습니다.
뭐라고? 도대체 상대가 누구란 말이냐?
오네의 형제들입니다. 조사해보소서.
통칭 넬탑 사건으로 잉글랜드로 시집간 딸 이자벨에 의해 발각된 것입니다. 기사들은 대역죄로 사지가 절단되는 능지처참을 당한 후 효수되고 두 며느리는 삭발당한 채 감옥에 유폐됩니다.
프랑스 왕실에서 이런 망신스런 일이 일어나다니. 짐이 덕이 부족한 것이야.
프랑스 왕권의 위엄은 잔혹할 만큼 냉정했습니다. 필리프 4세는 완벽한 왕도 성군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교황 위에 왕이 서는 시대, 중앙집권 국가의 시대를 현실로 만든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닦은 초석 위에서 프랑스는 유럽 최강국으로 성장합니다. 중세를 끝내고 근대를 열어젖힌 왕. 필리프 4세, 공정왕. 여러분은 필리프 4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